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쉐터드 갤럭시입니다. 예, 요즘 유튜브에서 달고나 커피, 달고나 커피, 그깟 달고나 커피가 뭐길래 유행을 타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사용할 커피가루는 이디야 커피의 마일드 아메리카노 되겠습니다. 준비된 게 5g인데, 미리 준비된 게 5g, 5g 5봉지거든요. 자, 한 개를 더 추가해서 6g이 되었습니다. 그냥 설탕 21g 그냥 넣도록 하고요. 28g 정도이기 때문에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딥하게 저으면 돼요, 이제. 여유있게 저어봐야 하지 않나. 이게 제 생각입니다. 이게 내 결론이다, 이 말이야. 그리고 몇 년 뒤에는 다들 이렇게 얘기하겠죠. 말의 라떼를 시전하면서 내가 이때는 말이야 하면서 이게 유행이었다고 추억의 달고나 커피라고 알아? 다들 그랬을 거란 말이에요. 수년이 지난 뒤에 한번 보면은 원액이 좀 많이 생크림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진짜 이거를 해먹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생크림 같은 그런 그림이 나오기 전까지는 고통입니다, 의외로. 그러니까 배터리나 콘센트를 쓰는 그런 자동으로 돌려주는 그런 거품기가 아니라면 말이죠. 그게 아니라면 고통뿐인데, 이게 끝이 다 다르니까 한번 해먹어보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은 좀 들긴 드네요. 먹다 보니까 진짜 생크림 같은 그런 비주얼이 다 됐는데요. 이게 체감도 보이다시피 담아보겠습니다. 이제 40여 분 동안 좋아하네 진짜. 어떤 컵을 쓰지? 그래도 이 정도 양의 이 컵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보죠. 자, 비율이 과연 잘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고, 이게 레시피도 듣기로만 대충 어디서 많이 본 것만 보고서 그럴싸하게 따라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힘들게 한 이 달고나 커피, 과연 그 노가다의 가치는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이 정도 넣어주고요. 좀 흘렸네요. 좀 흘린 부분 좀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괜찮게 됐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 수저를 이용해서 잡고요. 거품기를 잡고 한번 잘 됐나 한번 영상에서 보던 그런 비주얼대로 딱딱 되고는 있네요.
비율이 잘 맞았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영상에서 많이 보던 달고나 커피가 되고 있습니다.